안녕하세요. 김부장의 빌라트립 김성호 부장입니다. 오늘 저는 안산 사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코너 땅에 대로변 바로 안쪽에요. 위치 너무 좋은 곳에 이 코너 땅에 이 주차장도 너무 좋은 이런 신축 현장이 있다 그래서 촬영 나왔고요. 이 주변 한번 주차장을 한번 비춰드릴게요. 주차장이 너무 넓고 좋아요. 이런 빌라 주차장은 저는 오랜만에 봅니다. 코너 땅이라서 사면이 막히지가 않고요. 바람 잘 불고 해 잘 드는 주차 완벽한 공간에 사동 신축빌라 현장이고요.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나홀로 형태 아파트가 이렇게 있어서 이 주변에 생활 인프라까지 편의점도 바로 앞에 있고요. 보시면 이 앞에 이렇게 나홀로 이렇게 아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주변 인프라도 많이 좋고요. 집 내부도 굉장히 큰 형태의 3룸이기 때문에 조금 작은 집은 싫으신 분들, 아니면 식구분들 많으셔서 작은 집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 실평수 30평 가까운 이 현장, 사동 현장 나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내부 안내 한번 도와드릴게요. 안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네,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이 현관에 들어오시면 일단 보이시는 게 이렇게 신발장이 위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앉으실 수 있는 의자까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실이 굉장히 큰 형태의 대형 3룸입니다. 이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또 세 칸 위아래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총 신발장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게 되면 우측에 바로 또 이렇게 선반이 이거 시공되어 있으면서 죽은 공간이 없이 이렇게 인테리어적인 부분으로도 수납적인 부분도 다 챙긴 현장입니다. 네, 거실 쪽으로 한번 영상을 비춰드릴게요. 굉장히 큰 3룸이에요. 일반적인 형태 3룸이 아니고요. 실평수 30평 가까운 3룸 현장입니다. 거실이 6인용 소파를 두셔도 될 만한 굉장히 큰 현장이라서요. 식구분들 많으신 분들, 그리고 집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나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장에 거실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전망 막히지 않아서 좋고요. 이쪽으로 소파 자리 나오시면 되고, 주방 쪽 한번 이렇게 거실에서 이렇게 비춰드릴게요.
네, 집이 굉장히 넓습니다. 정말 직접 나와서 보시면 너무 집이 개방감이 있어서 놀라실 거예요. 네, 주방도 오픈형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아트 월 이렇게 시공되어서 TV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 자리, 이렇게 아트 월도 이렇게 포인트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은 이 최신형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이 주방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대면형 이런 주방으로 되어 있어요. 대면형 대형 아일랜드 식탁과 그리고 일자로 구성된 주방, 그리고 냉장고 2대 수납할 수 있는 자리까지 완벽한 형태의 주방입니다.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런 주방같이 좀 생겼어요. 위 조명도 예쁘게 달린 모습 보이시죠? 한번 주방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오셔서 상부장, 하부장 수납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인덕션 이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후드가 여기 위에 설치되어 있고, 이런 고급 빌라들이나 단독주택에서나 보일 수 있는 그 형태의 주방입니다. 네, 건너편으로 이렇게 싱크볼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냉장고 자리까지 있고 그 옆에 수납장까지 이렇게 빠짐없이 완벽하게 구성된 주방이네요. 주방이 너무 예쁜 집입니다. 정말로. 네, 이런 주방 안 좋아하실 주부님들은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나와서 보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주방의 집입니다. 네, 그럼 거실과 주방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안방 들어가시기 전에 이 거실의 메인 욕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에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샤워기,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 선반, 변기까지, 네, 그리고 저 구석에 코너 선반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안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넉넉하고 좋습니다. 안방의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12자 농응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될 만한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이 물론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에 또 부부 욕실이 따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메인 욕실처럼 넓진 않지만요, 있을 건 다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거울 수납장의 포인트도 너무 예쁘고요. 충분히 샤워까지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부부 욕실입니다.
네, 안방을 나오셔서 이 주방을 가로질러 보시면 방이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용도실이 없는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 방입니다. 슈퍼 싱글 하나 놓으시고 책상 작은 거, 그리고 옷장 한 칸, 두 칸 정도 놓으시면 딱 맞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중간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넉넉하고요. 여기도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사용 따로 하셔도 좋으실 방입니다. 그리고 이쪽 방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수도 양쪽으로 이렇게 빠져 있으니까 원하시는 위치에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대형 3룸, 안산 사동에 위치한 대형 3룸 한번 현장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평상시 인테리어 관심 많으신 분들, 그리고 사동 쪽에 집 알아보시는 분들, 사동에 집이 많이 없습니다. 예, 사동에서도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예쁜 집에 인테리어도 잘 돼 있고 위치도 좋은 집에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사를 하셔야 되는 분들, 합리적인 가격에 지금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 빌라트립 김 부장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빌라트립 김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